이제부터 본격적인 강의에 들어가겠습니다. 컴퓨터를 다루기 위해서는 먼저 컴퓨터를 이해하고 문제가 생길 경우에 해결 방법 등을 알아야 좋습니다. 그러한 기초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컴퓨터 구조를 먼저 보겠습니다. 컴퓨터는 입력 장치가 있고 출력 장치가 있고 CPU와 메모리가 있고 하드디스크와 USB 등의 보조기억 장치가 있습니다. 입력 장치라면 키보드나 스캐너 등으로 집어넣는 거죠, 컴퓨터에. 출력 장치는 디스크, 모니터, 프린터 등으로 화면에 나오는 것은 저장하지 않으면 사라집니다. 꼭 컴퓨터를 끄기 전에 저장해야 되겠죠. 끄기 전에 아니라 저장을 자주 해야 돼요. 처리 장치는 0과 1로 구성된 자료들을 빠르게 처리해 주는 겁니다. CPU라고 부르고 있죠. 기억 장치는 이렇게 빠르게 처리하기 위해서 메모리에 넣어서 처리하다가 램이라고 부르는데요. 전원이 꺼지면 이것도 다 사라집니다. 그래서 보조기억 장치가 필요합니다. 하드디스크나 USB, 외부 저장, 외장 하드 이런 것들에 집어넣어서 오랫동안 보관하는 거죠. 다시 말씀드리면은 이 앞에서 작업한 것들은 작업을 끄기 전에, 컴퓨터를 끄기 전에 반드시 보조 기억 장치에 저장해 주어야 합니다. 중요한 자료는 USB 두세 개, 하드디스크 두세 개에 저장하여서 보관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것 말고도 전기를 공급하는 전원 공급장치, 게임 등에 많이 쓰는 그래픽카드 등이 있습니다. PC가 컴퓨터가 있다면 분해해 보십시오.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자기 컴퓨터의 특성, 속성을 알아보게 하겠습니다. 제어판에서 시스템 및 보안에 들어가면, 제어판에 시스템 및 보안에 들어가면은 시스템이 있습니다. 제어판의 홈에서 시스템 및 보안에 들어가서 시스템에 들어간 다음에 컴퓨터 이름 보기를 하면은 여기에 아래와 같이 나타납니다. 장치 사양으로 이름은 AHN39라고 되어 있네요. 프로세서는 인텔에서 만든 펜티엄이다. CPU G2020을 쓰는데 이것은 2.90GHz의 속도로 움직인다. 램, 아까 메모리를 램이라고 말한다고 그랬죠. 설치된 램은 4GB인데 시스템 종류는 64비트 운영체제다. 64비트 컴퓨터인데 인텔에서 만든 CPU G2020을 사용했고 램은 메모리는 4기가를 썼다. 이런 것이 되겠습니다. 이 컴퓨터의 이름을 바꾸고 싶으면 여기를 눌러서 바꾸면 됩니다.
소프트웨어 사양인데요. 사양 일본말 같아요. 윈도우 10의 홈 버전이다. 이 정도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이 컴퓨터의 특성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이름은 크게 중요하지 않고요. CPU는 인텔의 이건데 2.9GHz다. 메모리는 4GB다. 4GB 메모리를 빼먹었네요. 64비트 운영체제다. 윈도우 10을 사용한다. 이 정도만 알면 당신 컴퓨터의 특성은 뭡니까? 그러면 여기에 추하게 메모리를 더 집어넣어야 되겠네요. 메모리 제가 빼먹었어요. PC의 이름을 바꾸려면 중간에 이름 바꾸기를 누르십시오. 64비트란 말이 나왔는데요. 64비트는 편도 8차선 고속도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8개의 영어 문자가, 영어 한 글자가 8비트거든요. 8, 8은 64, 8개의 영어 문자가 한꺼번에 지나가는 겁니다. 지나가기도 하고 또 뒤에 나오기도 하고. 자기 컴퓨터의 특성을 한번 찾아보세요.